힐링 캠프 기쁘지 아니하다. 그 첫 번째 게스트로 어, 궁금타의 엠씨, 엠씨 장원 씨 모셨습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궁금타 엠씨, 엠씨 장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예, 너무 반갑습니다. 아우, 예. 어, 실물로 보니까 훨씬 미남이시네요. <laughs> 네. 우리 엠씨 장원 씨는 굉장히 성격도 활달하시고 스트레스 같은 거 안 받는 성격으로 보이시는데 저희 힐링 캠프 기쁘지 아니하다에는 그 무슨 일로 오셨는지 궁금하네요. 예, 아, 많은 분들이 아, 저는 스트레스 같은 거 잘 안 받고 굉장히 유하고 어, 활달한 성격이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굉장히 힘든 스케줄, 그 무엇보다도 이 제작진의 엄청난 핍박과 압박, 인권 유린, 어, 제가 몸소 다 견디며 사 년을 버텨왔거든요. 누구보다도 힐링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요? 아, 굉장히 의외인데? 제가 몰랐습니다. 굉장히 놀랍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 엠씨 장원 씨를 좀 힐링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좀 여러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체험하러 가시죠. 어, 지금 가면 되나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예, 알겠습니다.
오늘의 궁금타 궁금타 힐링 캠프 기쁘지 아니하 다? 과연 스타들의 힐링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더 잘 치료될 수 있는 스타들의 힐링 방법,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야, 힐링 장소로 여대! 좋네! 최고네! 여기보다 힐링 잘 되는 데가 어딨어? 여기서 뭐 무슨 힐링? 나 뭐 소개팅? 나 뭐 소개팅? 뭐 하면 돼, 나? 뭐 하면 돼, 나? 어떻게 힐링하면 돼?
우선 힐링 장소로 가야죠 이제.
이리 들어가면 되는 거지? 여기 안으로. 야, 빨리.
이 근처에 있어, 이 근처.
이, 이 근처야?
네.
아, 어쨌든 여기 좀 떠나야 되나? 어쨌든 뭐 여대 앞이라 기분은 좋네. 갑시다. 어디로 가면 돼?
당찬 발걸음으로 힐링센터를 찾는 엠씨 장원. 첫 번째 힐링 장소는 네, 네일샵.
뭐 여기야? 네일샵이잖아. 여기서 무슨 힐링을 해, 내가?
네일 받는 거지.
내가? 내가? 여자들이나 받는 거지, 네일은. 말도 안 돼.
남자애들도 받는데.
누가 남자가 네일을 받고 그래. 들어.
뭐 형도 받을 건데 이제. 뭐 형도 받을 건데 이제.
들어.
여기서 무슨 힐링을 해, 남자가.
네일 힐링을 도와줄 전문가는 빅뱅의 네일 힐링을 담당한 네일 아티스트 김진희 원장.
누가 계시죠?
장인주 씨도 하셨었고 김완선 씨도 하셨었고 투애니원도 하셨었고 기타 모델들 되게 많이 했었어요.
예. 거봐, 여자 연예인분들만 하신대잖아. 남자 연예인은 안 하죠.
아니요, 아니요, 남자 연예인분들도 요즘에 많이 받는 추세거든요.
이상한 사람이다. 누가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드래곤, 지드래곤 했었어요.
네. 네. 누구요?
지드래곤.
안녕하세요. 리더를 맡고 있는 지드래곤입니다.
지, 지드래곤이요?
네.
거봐, 해야겠지?
네. 저도 받으러 왔어요. 저도 받으러 왔어요. 진정한 남자라면 내일. 요즘 남자들이 이상해. 내일 왜 안 받는지 몰라. 내일 오늘 꼭 가서 받으세요.
굉장히 새롭더라고요.
패션의 완성은 손톱까지 이런 개념에서 하셨었어요, 네일 아트를.
꾸미는 거 좋아하시니까 내일 받으시면 또 좋아하셨겠네요.
되게 신기해하고 즐거워했었죠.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했죠.
지디씨 말고 다른 남자분들도 계세요?
일단 빅뱅 멤버들 많이 했었고요. 소문에 의하면 이용규 씨도 즐겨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아까 왜 이상한 남자들 아니냐고 했던 얘기는 <laughs> 자연스럽게. 이상한 사람이네. 누군데? 힐링 되는 좀 효과가 있나 보죠?
아무래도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하니까 작은 걸로도 기쁨을 줄 수가 있어서 네일 아트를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아, 어떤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힐링이 될까요?
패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손톱에 관심이 또 있으시고 자기 꾸미기 좋아하시고 그런 분들 아닐까요?
예. 저도 꾸미는 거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예. 아, 저도 그래서 네일 좀 받으면 힐링이 될까 싶은데 지드래곤 스타일로 지디 스타일.
네. 지디 스타일로.
어, 예.
이제 네일이라고 해서 필름으로 손톱 표면을 밀착시켜서 하는 네일 아트를 하셨어요.
예.
예전에는 옷 색깔에 맞춰서 손톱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것보다 액세서리 개념으로 네일 아트를 많이 하시거든요.
아.
실버 액세서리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서 실버로 하셨어요.
저 제가 이걸 해도 어울릴까요?
네, 이거 김중만 씨도, 김중만 씨도 하셨는데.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한번 받아보세요.
예. 지디, 지디 스타일이니까. 예.
네.
자, 지디씨랑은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지디씨랑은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과연 지드래곤은 네일 받을 때 어떤 수다를 떨까?
물어뜯으시는 손톱이에요. 물어뜯으시는 손톱이에요.
손톱을 물어뜯으신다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여자친구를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이런 농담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음악 만드시고 하실 때 스트레스 때문에 더 그러지 않냐고 드리면 거기에서 좀 공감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예. 어. 아, 심리 상담까지, 치료까지 해주셨네.
네.
지디씨도 역시 이 창작의 고통, 여자친구 안 생기는 초조함 때문에 손톱을 물어뜯고 계십니다.
저는 어딜 가야 인기가 많을까요?
이게 조심스러워질 것 같아요. 어, 선생님, 이건 뭐예요?
<laughs>
이렇게 될 것 같아.
수다꽃을 피우며 완성돼가는 지드래곤 네일 스타일. 과연 힐링 효과는?
디디 씨가 했던 힐링 한번 받아봤는데요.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엠씨 장원, 혹시 은박지 붙인 거 아니지? 역시 네일의 완성은 얼굴?
일단 저한테 잘 어울리는지는 미, 미지수지만 일단 손톱만큼은 정말 예쁘네요. 내가 소중해지는 느낌도 좀 들고 정말로 힐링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네일 아트로 힐링을 할 경우 투자되는 비용과 시간은 얼마?
남자분들 관리만 하시는 거는 이만 원 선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시고, 지금 네일 하신 거는 이제 십만 원, 이제 십만 원부터 이렇게.
아, 네, 네. 십만 원이요?
네.
아, 지금 내 손톱에 지금 십만 원 발라져 있는 거예요?
네. 네.
빅뱅, 이홍기, 김범수가 선택한 네일 아트 힐링 투자 시간 약 한 시간, 투자 비용 남성 기본 케어 만 오천 원. 여기서 지드래곤 스타일로 네일 힐링을 하고 싶다면 팔만 오천 원 추가요.
자, 여러분 들으셨죠? 손톱에 십만 원이야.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하나에 만 원이 하나에 만 원. 자, 다음엔 또 어떻게 더 비싼 건가? 점점 올라가는 거지, 금액도. 자, 예. 좋았어.
과연 스타들이 선택한 다음 힐링 방법은?
승마장? 승마야, 이번엔?
예.
승마는 또 누가 하는데?
정말 한혜진 씨가 얼마 전에 와서 탔었대.
한혜진? 어, 괜찮네, 한혜진. 여기 들어가면 돼요?
예.
어, 저기도 계시네. 저기 가면 됩니다.
승마 힐링 방법을 알려줄 승마 전문가 김슬웅.
스타분들 중에서 이 승마를 즐겨 하시거나 승마를 통해서 힐링하시는 분들 좀 계신가요?
예, 일단 뭐 대표적으로 장혁 씨가 굉장히, 예, 장혁 씨가 굉장히 잘 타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
어, 장혁 씨요? 예. 어.
다른 분들은 이제 개인 사, 개인적인 이제 신상 보호상 말씀드릴 수는 없고,
네. 예. 승마가 힐링에 도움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되나요?
예, 예. 자연과 이제 사람이 함께 하면 일단 몸과 마음이 치유가 되고 동물과 사람이 이렇게 교감이 되는 것 자체가 힐링이 되고, 장혁 씨가 아까 어, 잘 타시는 분 중에 한 분이셨으니까 그 말을 소개하면 여기 이제 파이브.
예. 네. 예. 예. 파이브요? 어, 이름도 멋있다. 파이브. <gasps> 와, 이 말은 진짜 카리스마가 있다, 뭔가. 포스가 넘치는데? 야, 괜히 장혁 씨가 탔던 말이 아니네, 이게.
굉장히 순한 말인데 한혜진 씨가 이거 타셨어요.
아, 베이직. 네, 어, 예. 야, 너, 야, 부럽다, 너. 너 한혜진 씨 등에 태웠을 때문에. 어땠는지 좀 얘기 좀 해봐. 야, 베이직? 야, 지만 하려고 얘기 안 해주네. <laughs> 예. 이런 분들은 말을 타면 힐링이 잘 된다. 이런 거 혹시 있을까요?
그런 건 없고요. 동물을 굉장히 이제 자기 몸처럼 아끼시는 분들이 있으면 더욱더 더 효과를 많이 보시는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 승마도 제가 체험을 해봐야 돼요. 예.
아, 처음 타면은 요 베이직이나 좀 순한 말이 좋긴 한데
제가 어떤 말을 타면 좋을까요?
장혁 씨 탔던 거, 장혁 씨 탔던 거 어디 있어? 장혁 씨.
그거는 상급자들이 다루기 다루는 말이라서 초보자들이 다뤄봤자 무시하죠 말이.
어. 네, 말아. 무시한다고요?
네.
그래도 전 무시 못해요. 장혁 씨 탔던 말로 갑시다.
왜 무시가?
예.
아니 저거 타야 된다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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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 수 있어요.
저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신 있어요.
네, 기분.
어, 어?
기분이 어때?
어, 설레는데 뭐. 난 왠지 잘할 것 같아, 내가. 잘 탈 것 같아. 아, 멋지죠? 멋지, 날, 말 달리는 모습. 야, 저 모습이 바로 그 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모습. 자, 이제 싸이의 말춤도 잘 추잖아요, 제가 원래. 자, 이게, 이게, 이게 말하고 원래 내가 이렇게 좀 이게 인연이 있는 것 같아. 어, 파킹도 엄청 잘하신다. 역시 교관님이라 그런지 파킹도 바로 하신다. 예.
고삐를 이렇게 잡으시고 갈기를 많이 잡아야 돼요.
예. 아, 갈기를 타면서, 어, 하면 되나요, 이게?
살짝 뻗어.
왜, 왜, 야, 파이브.
지금 리포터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어요, 얘가.
자, 예.
무시하고 있어요, 얘가.
초보자들이 다뤄봤자 무시하죠 말이.
예. 말아. 말아.
무시하죠 말이.
무시한다고요?
네.
그래도 전 무시 못해요.
지금 리포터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어요, 얘가.
자, 예. 아, 아니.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견무시보다 더 서러운 말무시당하는 엠씨 장원.
예. 예. 아. 어, 아, 이제 파이브랑 교감하고 있어. 어, 동작 하나하나를 진짜 얘가 읽는 것 같아요. 제가 조금만 편해지면 얘도 빨라지고, 어, 신기하네요. 정말 교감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 정도야, 이 정도 내가. 카메라 앞에서 또 천천히 좀 해주다가 좀 달려줄 때는 또 이렇게 가자. 자, 내, 내, 마음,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고 있어요, 파이브가. 어, 쾌감이 정말 엄청나. 이게 정말 힐링 되는 것 같아. 어. 예? 아, 그래요? 어, 저도 제가 놀랍네요. 예. 아. 자, 난생 처음으로 제가 그 승마 체험을 했는데 여러분께 꼭 권하고 싶어요. 장혁 씨나 뭐 한혜진 씨, 그 외 많은 스타분들이 이렇게 말에 한번 빠지면 못 헤어나오시는 이유를 제가 오늘 딱 알 것 같네요. 이거 정말 힐링이다, 이건 정말. 야, 고마워. 네 덕에 오늘 형이 힐링이 제대로 됐다.
그 외 고소영, 이영애, 하지원, 김태희 등 미녀 스타들도 승마로 힐링과 건강을 관리하고 있다고 하는데, 장혁, 고소영, 이영애가 선택한 승마 힐링. 투자 시간 교육 승마 약 이십 분, 체험 승마 약 이십 분. 투자 비용 교육 승마 육만 원, 체험 승마 삼만 원.
이번에 내가 받을 힐링은 뭐예요?
이번에 받을까 이거.
뭐? 뭐야 이게?
이거.
피, 피어싱?
내가 해야 돼? 아프잖아 이거는.
아니요, 힐링하고 좋아하는 사람들 있대요.
이게 뭐 이런 거 뚫고 아픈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힐링이 아니잖아 이거는 고통이지.
소녀시대도 하는데? 소녀시대도 하는데?
주사가 무서워 독감 예방 주사도 못 맞는 엠씨 장원. 과연 피어싱을 할 수 있을까?
주로 아이돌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소녀시대나 인피니트, 카라, 에프엑스, 샤이니.
많아도 너무 많아서 빨리 감기합니다.
특별히 좀 많이 좋아하셨던 분들.
소녀시대 태연 씨, 인피니트의 성열 씨.
태연 씨나 성열 씨나 의외로 피어싱을 좋아하시네요.
성열 씨가 예전부터도 피어싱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에 한 많이 열 개 이상 뚫고 싶다고, 열 개 이상 뚫고 싶다고 이렇게 저희한테.
열 개 이상이요?
예.
하루에?
근데 이제 저희가 좀 말렸죠. 한 번에 많이 하면 관리도 좀 힘들고 뚫는 것 때문에 좀 저희가 오해를 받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말려서 한쪽에만 하는 거로.
어. 아, 그래서 하나만 하고 가셨어요?
아니죠. <laughs> 하나만 하시는 건 아니고 여기 귓바퀴 쪽을 이제 쭉 이어서 쭉 이어서
아유. 네. 쭉, 쭉.
일곱 개의 피어싱으로 짜릿한 힐링을 한 인피니트 멤버 성열.
하고 나면 기분이 좋으시대요?
뚫고 나서 예쁜 거에 만족하시는 거 그런 거예요.
예. 어, 피어싱을 통해서 힐링이 잘 될 만한 성격을 가지신 분이 어떤 분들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주로 두 가지 분류가 있는데요. 본인들이 받으시는 스트레스 같은 거를 겉으로 이렇게 잘 표출 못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뚫으면서 확 가슴이 뻥 뚫린다 이런 느낌이 드신다고들 하시고요.
예. 예.
화려하고 좀 이렇게 세 보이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걸 이제 피어싱으로 좀 표현들을 하시죠.
예. 아.
그렇다면 아이돌 스타들이 선택한 피어싱 부위와 디자인은?
주로 많이 하시는 거는 귓바퀴 쪽 가장 많이들 하시고요. 그리고 요즘은 이너 펀치라든지 앞쪽 tragus 이런 데 많이 하세요. 주로 여자분들은 무대에서 잘 보여야 되니까 큐빅이, 작은 큐빅이 이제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이런 제품들 많이 하시고요.
자. 아.
남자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위주로 한다든지 이런 이제 심플하면서도 크기가 커서 눈에 확 띄는 네, 이런 피어싱들 주로 많이들 하시죠.
예.
피어싱 할 때의 쾌감과 본인의 외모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은 물론 무대에서 돋보이는 효과까지 선사한다는 피어싱 힐링.
물어봐, 여쭤만 볼게요. 여쭤만. 예. 저는 어디 하면 좀 어울릴까요?
귀는 이미 하셨으니까 눈썹이라든지 남자답게 이렇게 하는 거, 입술, 말 많이 하시니까 혀, 말 많이 하시니까 혀.
저기요? 네. 혀를 누가 해, 혀를. 혀 안 했잖아요.
저 혀 이렇게, 이렇게.
어! 저는 피어싱 힐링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굉장히, 굉장히.
할게요. 뭐 어울릴 것 같아. 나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하면 힐링 될 것 같아. 완전 예쁠 것 같아. 여기 딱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완전 예쁠 것 같아. 해주고. 네? 어? 아니 아니 예쁠 것 같아서 나 나 내 모습 상상하고 있어.
앉아 빨리.
사진 보시 여기 제가 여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가운데 하세요. 가운데 하세요.
여기요?
자, 이제 시작되는 건가요?
네, 자.
예.
아, 아, 예, 이렇게 앉으세요.
마취 같은 거 하고 마취.
아니요, 맞지 않아요. 생으로.
수면 마취로 하면 안 돼요? 수면 마취로 하면 안 돼요?
아니면 저 보시겠어요?
예. 아, 아, 아니 아니 뭐야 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점치는 저.
아, 아 점점 아 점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드리겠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화장실 한 번만 갔 화장실 갔다가 제가 화장실 갔다 온 시간이 더 금방이에요.
뚫고 나서 갔다 오세요. 일 초도 안 걸려요.
일, 예?
일 초도 안 걸려요.
일 초도 안 걸린다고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네.
돼요? 따끔.
으아! 으아! 아, 끝났. 아, 장난이지. 아, 선생님 살살, 아, 어. 어, 근데 뭔가 처음에 좀 아팠다가 뒤에 되게 시원한 느낌이 싹 밀려오네.
네, 그런 쾌감 때문에 이제 피어싱을 많이들 하러 오시죠.
이런 건 막 호들갑 떨고 하는 사람들은 제일 이해가 안 가더라고. 무섭다 그러고 막 소리 지르고, 그죠? 그런 사람들 있죠. 그죠?
아, 화장실 가고 싶다 그러고.
그, 그런 사람 있어요?
예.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이렇게 좋은 걸 이렇게 호들갑 떨고 그래. 예. 아, 좋네.
소녀시대, 카라, 인피니트가 선택한 피어싱 힐링. 투자 시간 일 초. 개인에 따라 삼십 분으로 늘 수도 있음. 투자 비용 만 원대.
자, 이번에 요가야, 요가? 요가 요거 기대되네. 일단 요가 선생님 하면 예쁘신 분들 많아. 바로 들어갑시다. 바로.
한가인, 보아, 투피엠, 투에이엠의 요가 힐링을 담당하고 있는 제시카.
많은 스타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요가를 통해서 힐링이 된다고.
네. 모든 만병의 근원은 이 마음에서 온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 마음을 되짚어줄 뿐만 아니라 어, 이 몸을 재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주게 되고, 가수분들 같은 경우는 호흡하는데 굉장히 도움도 많이 됐고요.
아, 그렇군요. 스타분들 다들 요가를 통해서 그런 게 많이 개선됐다고 직접 말씀들 하시는군요.
네, 말씀하시죠.
스타들이 사랑한 힐링 요가 팁 첫 번째, 보아 동작.
보아 씨가 이 어, 새로운 안무를 하시기 전에 꼭 선생님께 와서 이 요가를,
네. 안무실 가기 전에 요가를 꼭 하고 가면 정말 몸이 너무나 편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보아 씨가 그 중점적으로 하셨던 동작 같은 게 또 몇 가지 있을 것 같아요.
네. 하고 네, 뭐 낙타 자세라고 해서요.
예.
허리의 유연성과 이제 복부 힘, 이제 하체를 좀 강화시켜주는 동작이기도 하면서 자세 교정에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무릎을 접고 서신 상태에서요.
예.
그래서 양손으로 손바닥 자체로 뒤로 받쳐주세요. 팔꿈치를 뒤로 보내시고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쭉 끌어올리셔서 천천히 발바닥이나 발 뒤꿈치를 감싸주시고요.
어, 어. 전 항상 혀만 풀어져 있지 몸은 잘 안 풀어져 있어서.
천천히 고개 부드럽게 숨을 마시면서 가슴을 끌어올리세요. 자, 한 번만 더. 손으로 다시 한번 받치세요. 네, 이 휴식 자세로 들어가 주셔야지 허리가 이렇게 무리가 없어요.
아, 예. 아, 예.
엉덩이를 발 뒤꿈치 손 짚고 일어나 보시겠어요?
아, 예. 아. 잠깐만 선생님 좀 이렇게 있을게요.
아.
아우, 예. 아.
보아 씨는 이거를 그 더 유연하게 하셨다는 얘기죠?
자, 예, 그냥 쭉, 아, 예.
처음부터. 처음부터 너무 보아 씨 동작을 배워본 게 아, 저의 치기였어요. 예.
스타들이 사랑한 힐링 요가 팁 두 번째, 한가인 호흡법.
한가인 씨가 원래 그렇게 땀이 잘 없으신 체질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운동을 좀 많이 했었는데 땀이 잘 안 나신대요. 요가하고 났더니 그래도 좀 땀이 나서 좋다고, 예, 그런 것도 얘기하시고, 그리고 또 호흡하면서 이런 명상 쪽으로도 굉장히 좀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아, 예. 예.
호흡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렸었죠. 네.
예.
동작과 함께 이 호흡의 폐활량을 좀 더 높여주는 동작인데요.
예.
내쉴 때에는 천천히 기도를 열고 입을 벌리신 상태에서 이 호흡
예, 선생님, 아, 예. 아, 이렇게 예쁜 선생님 몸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예. 이 소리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 소리는, 어, 소리는 제 스타일이에요.
기본 자세는 엄지발가락부터 붙여주시고요.
예. 예.
깍지를 깊게 끼시고 숨 한번 내쉬고요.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그냥 <laughs> 지금은 네, 지금은 그냥 네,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끝까지 숨 들이쉬면서 배는 더 집어넣고 가슴 확장시키고요.
아, 더 잘하면 안 되겠다. 아, 나 이 소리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욕이 너무 앞서네. 예.
정지. 깍지 껴서 그렇죠. 손바닥, 그렇죠. 어깨, 팔꿈치. 자, 천천히 돌아올 다시 천천히 정면.
죄송합니다.
아, 이거 웃으시면
아, 저, 저 진짜 진지하거든요, 선생님.
이거 진지하게 하셔야 돼요.
예. 아, 진지하게 해야 돼요, 진짜.
웃으시면 안 돼요, 정말.
아, 선생님.
그리고 여유 갖고 내쉴 때.
선생님, 조금만 몸 바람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고.
네.
<laughs> 짐승돌 two pm 그리고 two am 요가하기 전에 좀 뻣뻣하셨다는 얘기 있더라고요.
네. 네. 음. 뻣뻣하기보다는 워낙에 근육이 있으시니까
네. 원했던 요가 동작 같은 게 혹시 있나요? 네.
유연성도 그렇지만 인내심도 굉장히 많이 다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포커스에 맞춰가지고 하게 됐었어요.
아.
스타들이 사랑한 힐링 요가 팁 세 번째, 투피엠 투에이엠 나무꾼 자세.
깍지 껴서 두 번째 손가락 쭉 뻗어 올려요. 자, 내쉬면서 앉으세요. 숨 들이쉬고 팔꿈치 잡아서 내쉬면서 앞으로 쭉 뻗어요. 팔 귀 옆으로 두고, 그렇죠. 팔꿈치 접었다가 들이쉬면서 퍼 올리듯이, 물 퍼 올리듯이 정면.
예.
숨 들이쉬면서 숨 마셨다가 마셨다가 자, 위로 올라오세요. Up. 네.
욕심쟁이 우후 이 자세네 이거 딱.
꾸준히 얼마만큼 내가 열심히 하느냐가 중요하고요.
예.
아, 내가 노력한다는 거, 그리고 그 안에서 조금 더 깊은 호흡으로 자기를 좀 더 되돌아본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예. 어, 힐링하기 위해서 배워본 요가였는데 아, 정말로 좀 힐링이 좀 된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동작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예, 자주 찾아뵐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한가인, 보아, two pm, 투에이엠이 선택한 요가 힐링. 투자 시간 약 한 시간, 투자 비용 사십만 원대.
스타들이 하고 계시는 많은 힐링법 알려드렸는데 너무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신에게 맞는 한 가지만 꾸준하게 하시면 정말로 이 스트레스 해소가 되고 좀 더 나은 생활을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난 이제 끝났지?
응.
아, 나 진짜 누구 힐링 시켜준다 그래놓고 하루 종일 진짜 킬링. 제대로 킬링해서 진짜.
잘 가.
당분간 나 찾지 마. 진짜 힐링하러 갈 거야, 진짜로.
궁금타 앞부분을 못 보셨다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세요. 검색창에 궁금타 편성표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성표가 쫙 뜹니다. 여러분들은 몇 회인지 확인하고 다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궁금타는
백구십 회입니다.